이렇게 되나? 얘를 a, b라 하면 얘는 b, a 대입합니다. 얘부터 대입할게요. b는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a는 b제곱 마이너스 삼 비 더합니다. A 플러스 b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삼 a 플러스 b죠. 너 넘어오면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되지?
네.
다음 뺍니다. 요렇게 뺄게요. 얘에서 얘를 뺄게요. a 마이너스 b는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삼 에이. 자, 다 좌변으로 넘깁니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거 삼으로 묶이는 거 보이죠?
네.
이렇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죠? 그럼 a 마이너스 b로 묶이죠?
네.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이는 영이죠. 근데 a랑 b랑 같나요? 같지 않습니다. 얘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a 플러스 b는 이가 되죠. 여기다 대입할 수 있겠죠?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는 영이더라. 이에이비는 마이너스 사다. 에이비는 마이너스 이구나. 따라하고 있어요. 음. 근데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래. 뭐야? 이거죠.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루트 이 이렇게. a 마이너스 b 구하래요. 그럼 뭐 하라는 거야?
제곱.
물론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의 영역으로 가서 아, 두 근의 차구나 라고 생각해도 좋지만, 아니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 이거 하면 되죠.
아, 아, 네.
근데 여러분 여기다가 이렇게 루트 씌우는 게 결국엔 뭘 말해? 두 근의 차를 말해요. 알겠죠? 어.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루트 사, 팔, 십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 루트 삼이네. 어? 왜 안 나와? 아, 곱하기 루트 이. 음. 맞아요. 곱하기 이 하면 루트 이 하면 루트 이십사니까 이 루트 육, 이 번이네요. 또
사백육십칠.
직선 y는 영을 y는 엠엑스의 대칭 이동한 직선과 음, 양수 m이에요. 자, y는 영이면 여기를 말하네요. 이 친구를 y는 엠엑스. 자, 기준이 생겼죠. 누구? y는 x라는 기준이 필요해요. 왜? m의 값이 영과 일 사이면 너에 대한 대칭 이동을 하면 일 사분면에 남아 있습니다. 근데 m의 값이 일보다 큰 요러한 기울기를 갖게 되면 이 친구는 너에 대해서 대칭하면 이 사분면으로 빠져버려요. 그쵸? 어, 이건 항상 조심해 주시고요. 대칭 이동한 직선과 오엑스 플러스 십이와이 플러스 팔은 영의 교점을 P라 하자. 대충 뭐 마이너스 오분의 팔, 마이너스 십이분의 팔 이렇게 되니까 뭐, 뭐 이런 직선인 것 같고요. 얘와의 교점 음, 이렇게 가면은 이거 느껴지나? 해봐. m이 여기 있으면 가정해볼게. 얘가 y는 엠엑스라고 가정해볼게. 그러면 이 친구에 대해서 얘를 대칭 이동하면 뭐 이런 식으로 하나의 선분이, 어 너무 차이가 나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등분 돼가지고 이렇게 선이 하나 나오는 거잖아. 이게 이 대칭 이동한 직선인 거죠. 이렇게. 이해되니? 음. 봐봐. 그럼 m 값을 영에서부터, 영은 안 되지만 영에서부터 그 값을 점점 키워간다고 가정해봐봐. 그럼 이 친구가 이렇게 가면서 너도 같이 따라서 거의 여기서부터 쭉 여기까지 갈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우리 지금 얘와의 교점을 보고 있잖아. 여기에 집중할 게 아니라 선생님의 팔꿈치에 집중해야 되는 거지. 처음에 이렇게 있었어. 교점이 어디야? 여기부터 시작이지. 그럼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면서 쭉 교점이 이렇게 생긴다는 거야. 그러니까 교점이 될 P가 존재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라는 거지. 이렇게. P라는 친구가 여기 존재할 수 있다. 이해됐니? 근데 원점과 점 P 사이의 거리의 최소가 되도록 뭔 말이야? 너의 기울기에 수직이 되게끔 하는 P가 여기 있을 때 이런 얘기지. 기울기 수직인 거 오분의 십이죠. 맞나요? 오분의 십이. 그럼 오분의 십이. 그러면 y는 오분의 십이엑스의 이등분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이런 얘기죠.
어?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는 얘기 안 했지만 오분의 십이도 외우면 좋겠어요. 어? 가끔 나오죠, 나오겠죠. 근데 뭐 삼분의 사, 사분의 삼도 안 외웠는데 또는 일이랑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루트 삼도 안 외웠는데 이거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거 다 외우신 분들은 외우고 갈게요. 자, 문제 풀면서 가겠습니다. 자, 기울기가 몇이라고?
오,
오분의 십이라고. 그러면 여기가 오일 때 여기가 십이, 여기는 십삼이겠죠?
십사,
그럼 오 대 십삼이죠?
네.
맞죠? 그럼 여기 길이가 몇이죠? 오 플러스 십삼분의 오 곱하기 십이 이렇게 되죠. 십이에 두 비를 더한 것분의 오 이거죠.
네.
왜 십팔인가요?
네.
삼분의 십이죠. 이렇게. 그래서 오분의 삼분의 십이 기울기죠. 삼분의 이예요. 이렇게. 음흠. 뭐도 해봐야 돼? 뭐도 해봐야 돼? 응? 이것도 해봐야지. 이것도. 오분의 십이 했으면 십이분의 오도 해봐야지. 가보자. 이등분. 그러면 십이분의 오니까 여기가 십이고 여기가 오면 여기가 십삼이죠. 더하면 이쁘죠. 이십오. 그치? 요 길이만 구하면 끝나는 거지. 오 곱하기 십삼 더하기 십이분의 십이. 오분의 십이죠. 그렇죠? 그럼 십이분의 오분의 십이 하면 오분의 일이에요. 이렇게 정리해드리면 y는 오분의 십이엑스가 있고 이 친구를 이등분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몇이다? 나, 나 지웠어? 삼분의 이다. y는 십이분의 오엑스. 이등분선 기울기 몇이다? 오분의 일이다. 됐니? 자, 그럼 하나 더. 여기가 몇인 거야? 오엑스인 거죠. 얘랑 역수죠.
음, 네.
그럼 여긴 몇이에요? 이분의 삼엑스가 되는 거야.
오케이.
네.
음, 외울 게 하나 더 늘었죠? 이게 끝이에요. 이거 더 이상 없어요. 칠분의 이십사? 이 정도는 안 해도 돼요. 이거 외우면 이 문제 이제 이렇게 풀면 되는 거지. 짝짝. 이렇게 해가지고 교점이 대충 여기 생긴다는 걸 알았어. 그러면 어 최소, 최소거리니까 아 너의 수직이구나. 그럼 기울기가 오분의 십이구나. 아 몇이구나. 삼분의 이. 십 초 컷이지 그냥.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지. 근데 당연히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이 각의 이등분선의 활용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풀 수 있는 거지. 그치? 항상 두 개의 직선을 알 때 사이에 있는 선, 수직, 아, 이등분선을 구하는 방법과 이등분선을 알고 한쪽을 알 때 다른 것을 구하는 게 똑같은 거라는 걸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네.
또
칠십이 번. 아니, 그거 말고. 그냥 칠십이 번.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이라 해서 그것까지 풀었는데 그 다음에 못하겠어요.
뭐? 뭐 그 다음 못하겠다고?
네.
이 점들을 꼭지점으로 하는 다각형의 둘레의 길이 다 똑같죠? 넓이도 똑같다는 얘기 아니야? 다 찍으면 되잖아. 근데 굳이 x랑 y를 따로 구할 필요가 없지.
음.
그냥 이대로 가져가도 되지 않아? 평행이동. 어차피 평행이동 아니야. 넓이 둘레는 똑같다 이거야. 오 콤마 일, 일 콤마 오, 마이너스 일 콤마 오, 오 콤마 일. 무슨 사각형?
어,
직사각형이죠.
아, 그러네.
직사각형. 이 길이는 사 루트 이, 길이는 육 루트 이, 사십팔. 아, 둘레구나. 이십 루트 이.
오랑 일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 저기 곱,
네? 부정방정식이요. 응? 부정방정식까지 알겠다며.
네, 근데 우변이 오인 것까지 나왔는데.
어? 이것까지 나왔다고?
네, 네.
근데 이걸 못 풀었다고?